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는가 하는 문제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안상홍님께서는 이에 대한 답을 이미 주셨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그 가르침을 임의로 변개해서 잘못된 주장을 펼치는 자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세계복음선교협회 김주철 일당입니다. 먼저 그들의 잘못된 주장을 살펴보겠습니다. 김주철의 설교를 요약해보면 세상의 이치로 볼 때 하늘을 나는 새, 바다의 물고기, 들판을 뛰노는 짐승, 사람도 어머니를 통해서 생명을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도 어머니를 통해서 받게 된다고 주장합니다. 어머니가 등장할 때가 아닌 성자 시대이기에 예수님께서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큰 계명이다. 너도 이것을 반드시 행하여라 한 말씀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대의 비밀인 어머니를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안상홍님께서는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쳐 주셨을까요? 대표적으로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기별책자 제5장 10계명과 의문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성경의 모든 선지자의 기록 가운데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첫째 계명을 지킨 사람은 유다왕 요시야의 행적 가운데서만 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하 23장 25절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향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온전히 준행한 임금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요시야 왕은 모세의 모든 율법을 준행한 임금이라고 하였으며 그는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첫째 되는 계명인 유월절을 지킨 것이 그에게는 큰 성공이었습니다. 신명기나 출애굽기를 볼 때 첫째 계명을 말씀하실 때나 유월절을 말씀하실 때나 선두에 동일한 말씀으로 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바로 유월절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십계명의 첫째 계명인 나 외에 다른 신을 위하지 말라 하신 말씀을 깊이 연구하게 되면 첫째 계명은 유월절을 가리킨 것으로 깨닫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유월절은 첫째 되는 계명이 되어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우리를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만 섬기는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유월절의 성찬 예식에 참여하셨었다면 그 중요성에 대해서 잘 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예수께서는 유월절 양으로서 십자가에 달리실 몸과 십자가에서 흘리실 보혈을 유월절 성만찬 예식에다가 인을 쳐놓은 것입니다. 그런 고로 이 예식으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 거하게 되므로 생명을 얻게 되는 동시에 마지막 날에 살려주심의 약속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우상을 심판하고 우상의 소굴을 보는 권능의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영생은 예수님의 유월절 성찬 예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장길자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안상홍님께서는 영생하는 생명수는 예수님 몸에서 흐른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안상홍님의 참 진리가 궁금하시면 지금 바로 유튜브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저 모두 반대하고 저 나가서 유월절 지킨다 하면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양과 함께 있는 자들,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또 여기 또 특색이 또 하나 있어요. 어린 양과 함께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 이름 쓴 것이. 그럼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 이름 썼으면 그게 무엇이야? 여기 이마에다가 썼죠. 그게 뭐예요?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 이름 썼으면 이게 도장이야, 도장. 이걸 도장.
하나님 이름.
여러분 도장 꺼내보세요. 하나님 도장은 하나님 이름 썼고, 예? 박태선 도장은 박태선 이름 썼고, 문선명의 도장은 문선명 이름 썼어요. 여기는 아버지 이름과 어린 양 이름 썼으니까 하나님 도장이 이 도장. 하나님 도장 받았으면 뭐야, 이제 도장, 예? 뭐 딴 거 뭐 있어? 도장 받는 거. 그래서 여기 도장 받은 14만 4천 명하고